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에 새벽에 골방으로 내리는 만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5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다락방 강화 고별 설교의 마지막 부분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다락방 강화 고별 설교의 중심은 바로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와서 내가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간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중요 메시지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8절에도 예수님은 다시 한번 반복하십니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고별 설교를 하시면서 다락방 강화를 말씀하시면서 이제 나는 가지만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 진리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 파라클레토스가 이제 올 것이고 너희 속에 항상 함께 계셔서 중보자가 되시고 위로자가 되시고 증언자가 되어줄 것이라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 있으면 나는 이제 떠나갈 것이지만 또 조금 있으면 그날에는 이제 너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될 것이다. 또 22절의 말씀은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제 새벽에 우리가 마지막 부분의 23절과 24절에 기도의 특권과 기도의 응답의 기쁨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도의 특권과 기도 응답의 기쁨을 말씀하시는데요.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기도하는가? 즉 기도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여야 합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이렇게 무엇을 구하는지 기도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욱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가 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기도하는가? 23절 24절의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아버지께 구하라. 바로 하나님께 구하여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 되신다 말씀하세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는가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오늘 다시 본문으로 오시면 예수님은 이 다락방 강화 고별 설교를 마치시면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동하시고 거기에 마지막 기도를 하시게 돼요. 그 후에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체포당하게 되시고요. 그 밤에 이 대제사장과 또 빌라도 사이를 오가며 신문을 받으시고 결국 빌라도의 사형 언도를 받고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가시게 되죠. 거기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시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고별 설교, 다락방 강화를 이렇게 마무리하고 계세요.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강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담대하라. 결론이 뭐예요? 너희가 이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렇지만 담대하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요. 여기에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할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그것은 첫 번째로 뭐예요? 예수님께서 평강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우리와 함께 할 것이다 말씀해 주시는 거죠. 다시 33절을 보시면요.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이것 바로 이 고별 설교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락방 설교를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세요. 다락방 강화, 이 고별 설교의 의도와 목적이 매우 다양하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3장 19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까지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라. 내가 미리 너에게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 일이 일어나면 너희가 나를 믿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 말씀하신다는 거죠. 또 요한복음 16장 1절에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르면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고. 실족하지 않게 하려고. 또 요한복음 16장 4절에는요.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믿음을 주시려고요. 실족하지 않게 하시려고요. 그리고 기억나게 하시려고 이 다락방 강화 고별 설교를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 다락방 강화 고별 설교에는 위로의 말씀도 있고 약속의 말씀도 있고 권면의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최종 목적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에게 평안을 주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마지막 떠나시면서 고별 설교하시고 예수님 하시는 말씀의 마지막은 뭐예요? 내가 이 말을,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에게 평안을 주려 함이라. 이거 평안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사랑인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주시기 위해, 평안을 주시기에 이 말씀하세요. 부활하시고 예수님께서 이 죽음과 두려움, 공포 속에 있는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말씀하시는데요. 첫 번째 말씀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잘 부르는 찬양이 있죠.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평안 평안, 평안을 내게 주노라. 그렇습니다. 이 평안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이 함께 하셔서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할 것이나 그러나 내가 주는 평안으로 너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두 번째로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나 담대하라. 그 두 번째 이유는 뭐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이다 말씀하세요. 이 16장 33절의 마지막에 이렇게 다시 말씀하시죠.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러분, 이기다라는 단어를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요. 헬라 네니케카라고 해서 현재 완료형이에요. 한번 이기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또 궁극적으로 영원히 승리할 것이다. 승리하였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그러나 사망과 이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시고 생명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셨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승리의 믿음의 배후에는 무엇이 있는가? 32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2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무엇입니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면 제자들이 다 흩어질 거라는 거예요. 혼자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세요. 나는 혼자가 아니다. 그러나 나는 혼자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이 임마누엘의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시고 승리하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요한일서 5장 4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임마누엘 하나님, 이 믿음이 세상에서 승리를 주는 하나님의 역사가 되겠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임마누엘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1장 23절에 이 임마누엘은 아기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할 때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마지막 대위임 명령을 주시며 말씀하시는 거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임마누엘의 믿음으로 예수님도 승리하셨고 또 우리도 승리하실 거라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제 결론으로 우리는 어떻게 이 하나님의 임마누엘과 이 평강의 은혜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환난 중에 있지만 담대하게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겠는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임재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의 임마누엘, 임재 연습 함께 하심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기도 가운데 이루셨어요.
새벽 오히려 날이 밝기 전에 일어나 나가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셨다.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 이후에도 예수님 홀로 산에 올라가셔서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하는 기도 가운데 임마누엘 하시고 그 가운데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입니다. 그러나 기쁨의 서신이에요. 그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6절과 7절인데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하고 간구하면 뭐예요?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셔서 그 가운데 평강의 응답을 주시겠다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마태복음 6장 6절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할렐루야. 골방으로 들어가라. 골방은 아무도 없는 곳이죠. 그런데 이미 골방에 하나님이 계시고 거기 임마누엘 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기도하는 그들 가운데 거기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고 기도에 응답을 주시겠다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환난이 많습니다. 풍파가 많습니다. 염려, 근심, 걱정이 많습니다. 질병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락방 강화 이 고별 설교의 결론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평안을 주시기 위함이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요, 가짜예요. 세상이 주는 평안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한정적이고 일시적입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 영원합니다. 빼앗을 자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임마누엘 하시고 평강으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시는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루어 말함은 너희에게 평안을 주기 위함이라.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한다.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주는 평안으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많은 환난과 풍파와 고난과 염려, 근심 속에 이제 기도하며 골방에 기도하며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고 평강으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주의 교회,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역사 위로 충만 교통하심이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주는 평강으로 평안하라. 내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평강으로 세상을 이겨라. 이 담대한 믿음의 말씀을 받고 그대로 순종하여 승리하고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로 다짐 결단하는 여기 모인 한나라의 거룩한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고단한 인생길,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